이번 영상은 금속광석과 석탄을 자동으로 파밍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금속광석과 석탄이 함께 있는 위치입니다. 좌표는 백팔십구에 마이너스 삼십육 위치이며 해당 위치로 오면 지형은 매우 안좋지만 금속광석과 석탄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습니다. 이곳에 거점을 설치하여 손쉽게 파밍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거점에서 일할 팔을 추천드리면 양뱃과 아누비스를 추천드리며, 양뱃은 구하기가 쉽고 효율이 좋으며 아누비스는 구하기는 어렵지만 이 장소에서 가장 좋은 팔입니다. 양뱃은 밤에 시초의 대지 근처에서 나옵니다. 굉장히 효율이 좋은 아이이니 많이 많이 잡아주세요. 아누비스는 필드 보스인데 배합으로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배합으로 얻는 법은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거점을 설치하고 그리고 양뱃이나 아누비스를 거점에 마구마구 넣어주세요. 거점 안에 금속 광석과 석탄이 반드시 들어와야 합니다. 그리고 나무 상자를 딱 한 개만 만들어주세요. 그래야 모든 재화가 한 곳에 모입니다. 먹이 상자와 팔침대, 고급 온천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먹이만 계속 공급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습격을 오더라도 위치가 너무 높아서 중간에 습격 온 애들이 사라지니 습격 걱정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모인 금속 광석과 석탄을 한 번에 옮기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몽땅 다 인벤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갈고리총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갈고리총은 쿨타임이 있는데 장비를 빼고 다시 끼면 초기화가 됩니다. 굉장히 간편하게 옮기죠? 이제 구경만 하면 됩니다. 자리를 비우면 애들이 농땡이를 조금씩 피우는데 한 번씩 감시해주면 좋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